하나님의 사랑은 송명희. 하나님의 사랑은 밝은 빛과 같아서 나의 마음을 비추이시고 나의 길을 인도하여 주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시냇물과 같아서 나의 심령에 만족을 주며 나의 영에 촉촉하게 흐른다. 하나님의 사랑은 강한 반석 같아서 나의 약함을 붙들어 주고 나의 힘을 굳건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고운 향기 같아서 나의 생기로 숨쉬게 하고 나의 혼을 아름답게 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많은 기쁨 되어서 나의 영혼을 뛰놀게 하며 내게 희락 충만하게 하신다.